장민호 부부의 뜨거운 첫날 밤, 결혼 후 사랑이 꽃피운 순간. 오랜 시간 동안의 사랑과 기다림, 그리고 수많은 삶의 시련을 견뎌낸 끝에 마침내 장민호는 자신의 인생을 함께할 단 한 사람과 아름다운 결실을 맺게 되었다. 그의 결혼식은 고향 사람들과 팬들이 간절히 기다려온 큰 행사였고, 동시에 새로운 장을 여는 중요한 이정표가 되었다. 그 장은 바로 사랑으로 가득한 부부의 삶이다. 그리고 첫날 밤, 부부로서 맞이한 그 뜨거운 밤은 진정한 사랑의 정점을 보여주는 순간이었다. 그 밤의 분위기는 특별했다. 소중한 가족과 손님들을 모두 배웅한 후 조명이 부드럽게 낮아지고 방 안에는 촛불이 반짝이며 잔잔한 음악이 흐르기 시작했다. 그 순간은 오직 두 사람만의 시간이었고 사랑하는 두 마음만이 남아 있었다. 장민호는 무대 위의 스타가 아닌 이제는 아내를 향한 다정하고 따뜻한 남편으로서 아내의 손을 꼭 잡고 그녀의 눈을 바라보며 공개석상에서는 미처 말하지 못했던 진심 어린 사랑의 말을 속삭였다. 그의 아내 또한 그가 아끼고 지켜온 여인답게 조용히 미소 지으며 눈빛 속에 가득 담긴 행복과 신뢰로 응답했다. 두 사람 사이에는 화려한 말이 필요 없었다. 그저 서로를 바라보는 눈빛, 꽉 껴안는 포옹, 그리고 하나가 되어가는 숨결만으로도 깊은 유대감을 느낄 수 있었다. 뜨거운 첫날 밤은 단지 육체적인 가까움이 아닌 마음과 마음이 완전히 이어지는 순간이자 함께 걸어갈 인생을 약속하는 밤이었다. 장민호는 예전부터 요란한 사랑보다는 곁에서 이해해주고 삶의 기쁨과 슬픔을 함께 나눌 수 있는 한 사람만 있으면 된다고 말해왔다. 그리고 그 첫날 밤 아내를 품에 안은 그 순간 그는 확신했다. 바로 이 사람이 그토록 찾고 원하던 동반자라는 것을. 그의 눈에는 벅찬 감동이 어렸고 손끝으로 아내의 머릿결을 살며시 쓰다듬으며 그 모든 순간을 마음에 새겼다. 그 첫날 밤은 고요하고 따뜻하며 신성한 감정으로 가득 찬 채 마무리되었다. 대단한 것이 필요한 게 아니었다. 수많은 시간을 지나 마침내 서로를 찾아낸 두 사람이 함께 새로운 여정을 시작하는 그 순간만으로도 충분했다. 아마 장민호 부부에게 첫날 밤은 단지 잊지 못할 추억이 아니라 앞으로 펼쳐질 부부의 삶을 사랑과 존중, 그리고 깊은 유대감으로 가득 채워줄 출발점일 것이다. 그리고 다음날 아침, 나란히 눈을 뜬 그들의 얼굴 위에 여전히 머물러 있는 미소는 진정한 사랑의 가장 달콤한 증거였다.